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책임지는 은빛숨결입니다. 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뻐근하고 예전보다 쉽게 피곤해지는 느낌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어라고 생각하시지만 정말 큰 이유는 아침 식사에 있습니다. 오늘은 50대부터 80대까지 나이를 먹어도 체력이 빵빵하게 유지되는 아침 식사 5가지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하루를 힘차게 만드는 비밀들이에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가장 먼저 떨어지는 게 근육과 기초 대사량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근육이 줄어들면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하고 체력이 바닥나는 느낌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무엇을 먹느냐만 바꿔도 체력은 다시 올라갑니다. 특히 아침은 우리 몸의 시동을 거는 시간이라 올바른 음식을 먹으면 하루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져요. 지금부터 소개하는 5가지 식사는 저도 직접 먹어보고 효과를 본 음식들이고 의사와 영양사들도 꾸준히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하루 에너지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만 조금 바꿔도 체력이 눈에 띄게 달라지는 경우가 많죠. 오늘은 나이 들어서도 근력 유지와 기력 회복에 도움되는 아침 식사 5가지를 소개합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보시면서 내 아침 식탁은 어떤지 함께 점검해 보세요. 특히 이 그래프처럼 50대 이후 근육량은 눈에 띄게 감소하기 때문에 아침 단백질 섭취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1. 계란, 단백질 한 끼. 첫 번째는 계란 중심의 단백질 아침입니다. 계란은 근육을 만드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아침에 먹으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오전 내내 힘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삶은 계란, 스크램블, 계란찜 등 어떤 형태든 좋습니다. 속이 약한 분들은 반숙보단 완숙 계란을 추천드립니다. 화면, 자막 나이 들수록 중요한 영양소 고품질 단백질. 2. 귀리죽 또는 오트밀. 두 번째는 속을 편하게 채우고 오래가는 귀리죽입니다. 귀리는 포만감이 높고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귀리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아침 먹고도 금방 배고파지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또한 혈당을 천천히 올려 당 관리가 필요한 시니어분들에게 부담이 적습니다. 우유나 물에 간단히 끓여 드시면 되고 견과류나 바나나를 올리면 영양이 2배로 올라갑니다. 3. 그릭요거트 과일 한 컵. 세 번째는 가볍지만 영양 밀도가 높은 구성입니다. 그릭요거트의 단백질이 위를 든든하게 만들고 과일의 항산화 성분이 노화 방지와 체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아침형은 오전 컨디션이 좋아지고 저녁형은 아침 공복 시간이 길어 몸이 천천히 깨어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런 가벼운 단백질 조합이 특히 도움이 됩니다. 4. 따뜻한 단백질 국물. 네 번째는 속을 편안하게 만드는 따뜻한 국물입니다. 아침에 따뜻한 국물이 들어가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며 굳어있던 몸이 부드럽게 깨어납니다. 국만 먹기 아쉽다면 두부를 넣거나 밥을 조금 곁들이면 단백질과 포만감이 더 늘어납니다. 화면, 자막 따뜻한 음식 위활동, 혈액순환. 5. 바나나, 땅콩버터. 마지막은 시간 없을 때도 꼭 먹을 수 있는 초간단 조합입니다. 바나나는 속을 편안하게 하고 땅콩버터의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혈당을 오래 안정시키며 에너지를 길게 유지시켜줍니다. 바쁜 날, 입맛 없을 때, 이동 중에도 좋은 메뉴죠. 실제 사례 이야기 2주 실천 변화. 65세 최호님은 아침을 먹어도 금방 피곤하고 허기진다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방식대로 계란귀리 요거트 중 하나를 매일 아침 챙겨 드셨는데요. 실천 전 오전의 피곤함, 집중력 떨어짐, 실천 후 오전 내내 기운 유지, 산책 시간 증가. 본인은 몸이 천천히 깨어나는 느낌이 아니라 아침부터 바로 가볍고 정리된 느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변화의 핵심은 아침 단백질 위에 부담 없는 구성이었죠. 마무리. 오늘 소개한 5가지 아침 식사는 모두 준비가 빠르고 단백질 영양소가 풍부하며 소화가 편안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정말 작은 습관 하나지만 꾸준히 하면 하루 에너지와 체력이 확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아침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